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네, 내가 벌써부터 기다려줘야 되나?
응.
그래. 알겠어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.
또 가자. 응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얘네는 가는 차가 있지?
응. 오늘 브레이크가 거치시네요.
네. 어, 신호가 있나? 신호가 없잖아. 근데 내가 갈 수 있는 거라고?
300m 앞에 보행자
왜냐면 저기가 그거였잖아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신호등이 초록불. 이 다음에서 옆으로 갈 수 있겠어?
지금 아까부터 계속 그것만 노리고 있는데 안 때문에 직진해서 가야 되잖아, 우리?
안, 맞아.
형을 타야 돼서 그렇지.
지금 들어가자.
들어와, 들어와.
아유, thank you!
500m 앞
Thank you!
강남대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근데 저희가 <laughs> 한 번 더 가야 돼가지고요. 오, 미쳤다. 죽을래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500m 앞 양재역에서 서초 IC 방면 우회전입니다.
진짜 지겨워.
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버스가 안 보이네. 응, 저 차들. 그래도 되는 거야?
응.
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
여기지? 아, 예술의 정당?
강제. 아니? 이 새끼는 왜 이따구로 끼어드는 거지?
불쾌, 불쾌. 어이씨.
디스코 팡팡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깜빡이도 없고, 슬슬 보면서 가죠.
택시 껴줘.
가세, 가세.
앞뒤 좌석 두 군데에서 담배 피고 있어.
맞담이네.
어이가 없네. 태극기 지금 꽂고 있어. 어쩐지 자꾸 눈에 태극기가 펄럭거리더라.
아니요, 큰 차가 싫어. 내 시야를 가려. 셀토스 친구가 가네. 또 띵곡은 차에 탔으니 한번 들어줘야지.
아니야, 다른 노래. 얜 따봉 눌려져 있네.
내가 그때 차에서 듣고 너무 감명 깊어가지고 눌러놨어. 이 노래는?
그래. 아니, 드라이브.
네. <laughs> 어디 될까? 나가야 될지. 여기?
거기 할 수 있으면 해봐.
맨날 같은 데 내니까. 안 비친데? 맞지?
바삭 소리 나면 <laughs> 비키는 거겠지 뭐. 오, 사이드미러. 오케이.
사이드 미러가 아니라 엉덩이가 부딪히겠는데?
어머머. 내가 봐줄까?
아니야, 일로 뺀 다음에 어떻게 간 다음에 그대로 이러면 될 것 같아. 그러면 어느 한쪽도 문제없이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지. 맞지?
Good, good.
맞춤 맞춰야 되나?